반갑습니다. 트럭직구입니다. 오늘은 차대번호 위치하고 재타각 절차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차를 하나하나 확인을 하려니까 제가 예전에 블로그 포스팅 했던 그 내용을 보고 사진도 다 나오고 하니까 그걸로 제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1톤 포터입니다. 이렇게 1톤 포터하고 봉고3하고 1.2톤 봉고3 같은 이런 소형 화물차들은 조수석 쪽에 보시면 뒷바퀴 위에 프레임에 보시면은 차대번호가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뒷바퀴 뒤에 바로 각인이 이렇게 연식이 좋다 보니까 바로 잘 보이는데, 연식이 오래되고 한 차량들은 먼지도 많이 끼고 부식이 일어나기 때문에 잘 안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차종 연식 이렇게 다양한 차를 보여드리면서 위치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년식 포터2입니다. 12년식은 저기 뒤쪽에 있습니다. 바퀴 위쪽, 약간 뒤쪽 부분에 저렇게 있습니다. 봉고3 1.4톤입니다. 07년식입니다. 얘는 조수석 쪽 뒷바퀴 요 아랫부분에 있습니다. 아랫부분에 뒷바퀴 뒤쪽 아랫부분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차량마다 약간씩 위치가 바퀴 위 중심으로 해갖고 약간씩 다른 데 있습니다. 자, 2.5톤 마이티부터는 메가트럭, 프리마, 노부스 2.5톤 이상 되는 중대형 화물차 엑시언트, 트라고, 뉴파워트럭 등 25톤까지는 전부 다 조수석 쪽 바퀴 안쪽에 보면 프레임에 저렇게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안쪽에 보면 이렇게 프레임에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위치가 요쯤 있다고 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제가 차량을 하나하나 보여드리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봐야 됩니다. 이게 오래되고 하다 보면은 흙도 묻고 이래 부식도 되고 이래 가지고 차대번호가 있는 위치를 보고도 잘 모릅니다. 구분이 안 가는 차들이 많기 때문에 많은 차량들을 제가 블로그 했던 것도 그렇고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톤 올뉴 마이티입니다. 연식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차대번호도 아주 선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12년 메가트럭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주 상세하게 잘 나와 있는데 이렇게 잘 나오는 것도 드문 편입니다. 잘 안 보이기 때문에 맞는 자리인데도 잘 안 보여서 후라시를 켜고 보고 그래야지 보일 때가 많습니다. 4.5톤 프리마 260마력입니다. 이렇게 연식 대비 아주 선명하게 나오는 편입니다. 14톤 420 엑시언트입니다. 연식 대비 프레임에 아주 선명하게 잘 보이는 편입니다. 25톤 엑시언트 540입니다. 이렇게 연식이 있으니까 아주 선명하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 25톤 프리마 560입니다. 이렇게 아주 선명하게 나오는 모습입니다. 엑시언트 프로입니다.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10년형 트라고 모델입니다. 연식이 있기 때문에 잘 안 보일 확률이 많은데 어디 있나요? 예. 아주 세심하게 보셔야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08년식 메가트럭입니다. 이렇게 안쪽 바퀴 뒤에 이렇게 닦아 놨습니다. 희미하지만 잘 나오는 편입니다. 이 정도면. 자, 07년 메가트럭입니다. 내나 조수석 쪽 바퀴 안쪽에 있습니다. 노부스 25톤입니다. 연식이 오래돼서 부식도 심하고 지금 차대번호 자리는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도저히 차대번호를 모를 때 자동차 검사소에서 재타각 판정을 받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재타각을 받아야 되는데 제조사 서비스점을 방문을 하셔서 동일 차량 증명서를 신청하시면 자동차 점검원이 차량 제원하고 차량하고 비교해서 동일 차량 증명서 공문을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 그 공문을 가지고 교통안전검사소에 전화로 재타각 날짜 예약을 잡으시고 이제 예약된 날짜에 자동차 등록증하고 그 공문서를 가지고, 그리고 또 경비가 한 2만원 정도 듭니다. 그렇게 가셔서 타각을 받으시면 되고, 타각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기계로 프레임에 새기는 거니까 5분 내지 10분 정도 하면은 간단하게 재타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차대번호 위치하고 재타각 방법 절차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더 상세한 내용은 전화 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에서 설명을 상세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